누구를요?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페보?
아. 홍보.
아. <laughs>
홍보.
뭐 할까요?
많이 해서.
저희.
강아지와님이랑 저랑 탱커 둘 다
할게요. 야타를 할까?
그다음 답은 3탱 3일인가?
3탱 3일 갈까요?
이번에도 딜러 유저 없는 것 같은데.
와, 이거를
딜러 유저 이렇게 할까요?
왜 딱히 딜러 없는 것 같은데.
원래
아니요, 제가 딜러 할 수 있어요.
오.
제가 딜러 가능합니다.
나이스.
서탱 두 명이 있어요.
네.
자리야 디바
3탱 3일. 네.
그러니까 가능하신 거죠 다 서로.
제가 디바해도 될까요? 저 자리야보다는 디바가 좀 자신 있어가지고. Thank you요.
아나 해야 되겠죠?
네, 아나.
뭐 하고 싶은 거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나 좋아요.
뭐 아나로 heal ban 잘 넣어주시겠죠?
야타보다는 아나가 더 편한 것 같아요.
사실 모이라도 괜찮긴 한데.
<laughs>
뭐 아무거나 하십니까? 서브일은.
지금 엄청 떨려요.
왼쪽 2층 갈까요?
편하게 하면 돼요. 왼쪽으로 하죠, 왼쪽으로.
네, 왼쪽으로.
네. 오케이. 뭔가 하나 맹점이 생각나는데 그거는 이따가.
화이팅. 떨지 말고 잘해봐요.
파이팅.
얘네 정면으로 가는 거 같은데요?
정면이다. 정면이다.
늦게 온다.
정면.
3-3이야, 3-3.
아직.
가자.
내려가지 마, 내려가지 마, 내려가지 마, 내려가지 마.
2층에 대체 2층에다 2층에.
내려가. 이속 줄 수 있어요. 이속 하나, 둘, 셋. 이속 go, 이속 go, 이속 go, 이속 go. 나 힐 밴이야.
힐 밴 너무 많아.
괜찮아, 괜찮아.
알가.
아, 방금 잘못 들어갔다.
아이, 안 할만해, 안 할만해. 안 할만해, 안 할만해.
와우.
안 할만해.
안 돼, 안 돼.
네, regroup.
이게 제압이네. 너무하네.
그 아까 저희 이번에는 다음 그 상대팀 갔던 그 경로로 우리가 갈 거예요.
확인.
정면에서 오른쪽
다 모였나요?
디바 좀만
이속 받고.
디바 왔다, 디바 왔다. 들어가자.
다 왔어요.
이속 있어요? 이속 있어요?
있어.
하나, 둘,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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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라인 갈렸는데.
아이고,
아이고, 아 라인 이거 실수할 수 있었는데.
야, 다 넣었다, 다 넣었다, 다 넣었다.
다 넣었는데, 다 넣었는데, 다 넣었는데. 라인 따라가, 라인 따라가.
우리도 다 누웠었어. 라인 먼저, 우리 라인 먼저.
아나,
수류탄 빠졌어, 수류탄. 디바, 디바.
아나 자리, 아나 자리.
500만 명
네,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닌가?
뺄게요.
빼요?
네네네네. 뺍시다, 뺍시다.
아이고.
자리야 확실히 밑으로.
라인이 공격 빨리 해서.
네, 방벽 관리 하나 들어가요. 오케이, 갑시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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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라인 먼저, 라인 먼저 터져야 돼.
라인 라인 라인
라인 힐 밴인데.
디바 디바
자리야 자요 우리.
아, 이거
방벽 없다. 자리야 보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우리 라인 컷 라인 컷 라인 컷. 디바 반 디바 반
라인 케어 알갈 알갈.
디바 반.
루시우 필, 루시우 필.
그냥 밀고 들어가 이거 라인 필.
라인 볼게요, 라인 볼게요. 아이고, 라인 볼게.
딸피.
가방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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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디바 디바 디바.
디바 필, 디바 필. 컷.
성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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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와.
송 하나 자리야
라인 온다, 라인 온다. 라인 온다, 라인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봐야 돼. 자리야 잡아야 돼.
라인 뭐야 라인 뭐야 라인 뭐야 라인 라인 거점 라인 거점
라인 온다, 라인 온다고. 라인 왔다.
라인 있어, 라인 있어, 여기
라인 왔다, 라인 왔다.
뭐야, 거점에.
라인 있어요.
나왔어, 라인 왔다.
라인 거점 라인 거점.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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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러가 죽여 알아서.
야 라인 힐러가 죽이라고 알아서?
라인 힐러가 죽여 알아서.
이거 저 이번에 자탄 자폭 있거든요?
네.
확인 확인.
아 오케이 확인. 그 포지션 2층으로 잡죠.
쟤들 자탄 아 썼다 썼다. 쟤들 자탄 썼어요.
네, 이번에 자탄 빠졌었어.
쟤들 비트가 있을 거예요. 그 대신 자탄 잡이 답이다. 답은.
오케이, 오케이.
제가 디바 방밀 해볼게요. 가능하면.
오케이.
이제 오른쪽 들어온다. 오른쪽 들어온다. 라인님 밟아주세요.
얘 들어와요, 얘네 이제 들어와요.
라인님 밟아주세요.
해봐, 해봐.
밟아야 돼, 밟아야 돼.
라인님 내려와. 이거 뛸게 하나 가자.
라인.
돌진 빠졌고.
잘해 잘했어.
아, 다 눕혔다, 다 눕혔다.
아, 다 너무 잘했다.
뒤에 다 넣었어요.
라인 힐 밴.
라인 1배.
뭐야?
어, 뭐야.
오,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루시우 필.
일어나.
아니야, 루시우 케어 받아. 루시우 이제 필이야. 이제 필이야. 이제 진짜 필이야, 루시우.
이거 있지.
야, 다 넣었어, 다 넣었어, 진짜.
확인 확인. 아 저기도 다 넣었어.
와, 양쪽.
자리야 죽어요.
아 까비.
안돼.
우리 디바 몰래. 아이고.
힐 밴이 너무 안 돼.
안돼.
와, 이거 진짜 잘 높이셨는데.
까비.
상대 라인도 비슷하게 잘 높여가지고.
상대 저희 라인 비올레님이 마스터인가 그럴 거예요.
마스터 찍고 다이아로 떨어져서.
홍조는
아니, 메인탱은 마스터일 거야 아마.
네네, 메인템 마스터로 알고 있어요.
투투라는데요 투투.
네, 메인탱 유저신데 원래 메인탱.
투투투 해달라는데요.
투투투.
오케이.
라자하고
루시우 대신 야타 할까요?
오, 마음 가시는 걸로.
딱히 상관없을 것 같아요. 디바님이 딜러 하시면 될 것 같은데.
근데 디바님도 탱 유저고 저도 탱 유저고 해서. <laughs>
그러면 제가 딜러 할게요.
3탱 합시다 그러면.
파이팅!
3탱 되잖아.
파이팅.
아 이거 루시 할 걸 그랬나?
겐지 나온 것 같아.
겐지 있다. 아, 비올레니 겐지 있는데 저기.
아 왜 겐지 나와.
정크.
라인 문제야?
하나 들고 올게 이거.
오른쪽 라인 문제야. 아이고 뭐야 정크 어디?
우리 안 사라졌어.
살짝 뒤로, 살짝 뒤로. 우리 하나 없어.
아 힐러 없어 힐러 없어.
아,
아이고야, 이걸 이렇게 죽네.
라인 부좋아 언니.
하나 반피야.
대신 너무 오래 하면 손해야. 정글에 있어서. 옆으로 돌아요 우리. 정면 가지 말고 옆으로 돌아요.
예. 오른쪽에 야타, 오른쪽 야타 있어요.
네.
일단 정면 갔어요.
오른쪽 정크 야타, 야타 정크 반피야.
왼쪽 라인 부좋아. 라인 도와줄게요. 라인 부좋아. 겐지 부좋아.
필.
겐지.
겐지 개핀데?
라인 부좋아.
라인 라인
라인 반, 라인 반, 라인 반, 라인 반.
라인 라인.
라인 라인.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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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나이스.
아나 필이야.
정면 정면 정면. 아나. 우리 야타 자요. 우리 야타 자요. 아나 물려 아나 물려.
겐지 겐지.
겐지 컷.
나이스. 자, 파란님 좋아요. 야타 가는 중.
적팀에 그거 있을 것 같은데 용검.
예, 용검 있을 거예요.
용검 100% 있을 거예요.
빨리 먹어야 돼.
망치도.
초월 빨리 모읍시다. 저 포화 있어요.
여기 메르시 야타라서
포화 갖고 올게요, 저.
네.
이렇게
포화 갖고 올게요. 이거 겐지가 나본다.
저 초월 거의 다 모아요.
저 도와주세요.
이거 저. 나이스 나이스. 초월 모았어 초월 모았어. 용검
다음 턴 막을 수 있어요, 이러면. 우리 포화 하나는 막았어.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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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보자.
나이스. 우리 포화 하나는 막았어. 나이스.
한 펄스 해도 될 것 같아.
나이스 나이스.
다음 턴에 쟤들 자탄 올 거예요.
3펄스 딜이 부족해요. 오케이.
저희 이번에
저 뒤에 숨어 있을게요.
쟤들 자탄 올.
자탄이랑 트레랑 연계.
그것도 사실 타이어도 있을 거예요. 궁 거진 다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응. 발키리는 아직 없을 것 같은데.
왼쪽 위에 있어요.
발키리 빼고, 예. 발키리는
왼쪽 위에 뭐 있다.
왠지
왼쪽 위에 겐지.
겐지 프레니 거기 왼쪽 겐지 있어요.
것 같은데. 펄스나 아니면 오케이, nice. Heal ban nice.
나이스. 탱 터졌다. 겐지 부좋아 겐지 부좋아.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야타부터
야타 컷.
정리 안 되나?
트레이닝 도와줄게. 밀어봐.
힘들 것 같아.
힘들 것 같아, 힘들 것 같아.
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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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뺄까? 겐지 반.
스킬 없어요, 겐지.
겐지 살아갔어요.
확인 확인. 빼야겠다. 와, 우리 힐러 궁 아직도 안 쓰고 있네.
왼쪽으로 온다, 뭐.
바로.
겐지
그 쓸 타이밍 없어.
정크 있어요. 왼쪽에
왼쪽 2층 다
2층에 라인 2층으로
위로 다
왼쪽 2층.
와요.
온다.
못 깨줘 못 깨줘 못 깨줘 못 깨줘.
일단 왼쪽에서 와요. 왼쪽에서 또 와요.
우리 아나.
아, 폭탄 때문에.
우리 아나 없어요.
아이고, 이거를 이렇게 가시면 안 되는데.
아, 우리 라인 케어 해주려고 했는데.
용검 저 못 없어요.
어쩔 수 없어. 이거 한 턴 돼.
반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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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와, 라인.
오, 잠깐만 잠깐만.
메르시 도와줄게요.
나이스.
라인이 앞으로 나와줘. 정크 정크 정크.
정크 반, 정크 반이야.
메르시 그건데?
아이고, 나 <laughs> 정크랫.
힐 밴, 힐 밴.
아이고.
잠깐만요.
아나님 뒤로 빠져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laughs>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놀래라.
점수
아, 이거 뭔가 힐러가 애매한데?
근데 이거 그 닉네임이 저 팀 이름이면은 저 팀 이름이 팀이 아까 풀다 팀이라고 하지 않았?
그냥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
아, 오케이, 오케이,
늘보님을 모르니까.
오케이.
아, 뭐지?
<laughs>
333 뭐야?
저는 계속 해도 될까요?
아, 3만 자유죠?
네네, 어차피 자유니까.
선탱의 맥크리로 일단 들고 가볼게요. 파라 임에 별로 안 좋은.
4, 3, 2, 1.
파이팅.
아파 조심.
파이팅!
파이팅. 비빌 수 있어요?
이거 어디 쪽으로 가요 우리?
오른쪽 확인.
라인 따라갈게요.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라인 따라갈게요.
오른쪽 오른쪽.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근데 윈스턴 윈디다 이거
윈디다 윈디다.
확인, 확인. 루시는 낙살 본다.
이 딜러 뭐예요? 딜러 뭐예요?
맥클이 있어요. 윈스턴 잘못 뛰었는데?
루슈 1벤, 루슈 1벤, 루슈 1벤, 루슈 1벤, 루슈 1벤, 루슈 1벤.
루시우까지.
루시오, 루시오.
디바게트, 디바게트.
할 수 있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충분히 할만해.
메르시.
디바 디바필 디바필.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나 왜 이렇게 손이 떨리냐?
쟤 왜 자살했지? 왜 맥크리 자살했지?
<laughs>
너무 디바 뭐야?
디바 무빙 봐.
오케이, 맥크리 서열 정리 완료.
라인님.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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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기다려.
가는 중, 가는 중.
맥크리 서열 정리 완료.
됐어, 됐어, 됐어. 나이스, 소연이. 근데 맥크리 낙사 아니에요? 자살? <laughs>
네, 자살했어요.
아, 그, 제 패기, 패기, 패기.
자살했어.
아, 팩이 오케이.
<laughs> 아, 폐기에
매기하게.
오케이.
눌려서.
살짝 뺄게요.
네.
방벽 없어요.
역시 내 성장. 오케이, 확인. 우리 빼요.
라인 나왔다.
거점으로 빼자.
오케이.
이속 좋게 빼봐.
아, 까비. 저쪽 비올, 3상, 3상, 저쪽 3상.
우리 갈라질 거니까. 이제 밀당 슬슬 밀까?
저쪽 3상, 거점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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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와서 석영 땡길게.
저기 둘이 나이스, 잘 눕혔다.
다 녹았어.
나이스, 나이스.
다 눕혔다.
아, 근데.
밀어, 밀어. 오오오. 오른쪽, 정면.
아, 힐 밴 잘 들어갔어.
빨간, 빨간.
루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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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오.
디바.
루시오 거, 루시오.
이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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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
송 하나 아끼자, 송 하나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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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동아, 주지 마!
아이고 죽었다. <laughs>
아, 못 아꼈어, 못 아꼈어.
죽였대요, 죽였대요.
아, 깔끔했어, 깔끔했어.
오케이, 전환 터치 확인. 전환 터치 확인.
죽였대요. 다음 우리 자탄
나이스.
깔끔.
잡고.
네. 다음에 자탄 잡고.
아, 먹어버렸.
아. 형, 나 모은 거야, 방금.
<laughs> 이번에 자탄 잡고 한번 해볼래, 여기 앞에서. 뭐야, 펜 잡고. 라인 돌진, 라인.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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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아, 까비, 까비.
뭐야, 이거 왜 안 돼?
왜 안 죽었어?
가겠다, 가겠다.
이거 완벽했는데?
아, 이거, 라인 줄라 했는데.
주방 3초, 주방 3초.
잠깐만, 나 비트 좀만 더, 좀만 더.
나이스. 아이고.
아, 망치 못 막았다.
아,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디바 저거는
라인 보자.
라라라라라라라라.
힐 밴 먹었어요. 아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까비, 까비.
힐 밴 많아, 힐 밴
1벤.
힐 밴 대박. 힐 밴 대박.
디바 뻥 디바. 라인 지켜줄 수 있어.
이거 빼, 빼, 거점 빼, 거점은 빼.
이거 한번 뺐다 가야 되나?
에, 우리 많이 먹었어, 많이 먹었어. 라인 피, 라인 피, 라인 컷.
이거 까지만 비비다가.
확인.
아, 저 아파요.
99까지.
아, 괜찮아.
비비고,
우리 궁 아껴, 궁 아껴, 궁 아껴.
잘 먹었다, 잘 먹었다.
뺄게요, 뺄게요, 뺄게요.
오, 쓰지 말고.
오케이, 맥크리 사는 중.
나이스.
<laughs>
에네르기파.
저 이제 콩 타요.
60필인데.
자리야 빨개.
그럼 5분만 하자, 5분만.
도와도 돼.
오케이, 5분만 하죠.
맥크림 거기 혼자 조심 조심.
상대 2층 난간 쪽에 다 있어요.
오른쪽 라인 있고, 갈라져 있는데? 빨리 가자. 이거 데려올게, 뒤집어 데려올게.
우리 이거 지하방으로 갈래요?
제가 오른쪽에 성향 땡길게. 다 왼쪽으로 가.
지하방으로?
저 빼고 왼쪽으로 가.
지하방 가자.
저는 오른쪽에 석양 땡길게.
오케이 오케이. 라인 가자 가자 가자.
자탄 드릴게요.
주방 있어 주방 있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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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거점 가, 거점 가죠, 거점 가죠.
뭐야.
갈리지 마, 갈리지 마.
자리, 우리 갈렸어. 자리한테 거쳐 아니야.
아, 이거 나 이거 뽕 받았어.
어?
디바가 뽕 받았어. 안 돼, 이거.
라인, 아, 자리야 낙사, 자리야 낙사, 자리야 낙사, 자리야 낙사.
아니야, 할 수 있어. 할만해, 할만해. 킬만해, 킬만해. 이제 할만해, 안 할만해.
할만해, 자리야 낙사. 아이고.
여러분 어디로 가신 거예요?
킹만해, 킹만해.
아이고.
나 못 따라갔어.
아니, 안 킹만한데?
나
갈리지 마.
그, 맥크리,
힐 밴인데?
빼, 다 빼, 다 빼.
나 자는데?
저만 빼고 다 왼쪽으로, 저만 빼고 다 왼쪽으로.
이거, 지하방으로 가자며.
네, 진짜 갈렸어, 몇 명.
아, 내가 못 듣고 못 갔어요.
오케이.
쏘리.
까비까비.
아, 괜찮아, 괜찮아. 멈춰, 멈춰. 가지마, 가지마.
정면으로 가지고.
이번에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저기 랠리 돌린다.
저쪽 랠리.
아, 랠리 에반데.
잘
우리 디바님 이거
괜찮아, 우리.
할 수 있어.
오시니까 맞아요.
가자, 가자.
디바님 오시니까 가자.
나온다.
애들 온다.
자리야 궁 있어요.
왔어요, 왔어, 왔어. 가자.
디바님, 이거 준비해요.
네네네.
신경 써줘야 돼요.
방벽 깨줄게.
자탄 박을게, 자탄 박을게.
오, 라인 껴, 라인 껴.
아, 망치 못 막았다.
까비, 까비.
빨공, 빨공. 여기, 너무 아니. 랠리,
아, 라인 필인데.
우리 이제 곧
있고,
이번 막턴이야, 이거
60인데.
이번에 한 번에 가요.
막턴이야. 근데 상대 자탄 확실하게 있고.
오케이.
저기 자폭이랑
이번에 우리 궁 많다.
네, 비트뽕 자탄, 비트뽕 자탄, 3개.
브리궁이랑 망치랑 다 빠졌어.
저기 이제 자판 나올.
이 왼쪽 걸로 들어가자. 왼쪽 정면 안 돼. 정면 막냐?
이거 얘네 아마 정면 이거 하면 못 밟아, 못 밟아.
우리 약간 우리 12공 대전 같은데?
아니야, 제대 3궁 빠졌어.
왼쪽으로, 왼쪽으로.
왼쪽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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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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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디바님 밟아줘야 돼, 이거.
이번님 다시
디바님 붙여서 밟아줘야 돼.
디바님 이거 밟아줘야 돼.
저 이거 밟아주면은
그때 끊겼다, 우리.
밟아줘요, 밟아줘요.
아.
야, 이거 킬 먹었어.
자탄 못 먹어요.
아, 돈다, 돈다, 잘 넣었다, 잘 넣었다.
아, 이거 내가 너무.
라인 살려야 돼.
아, 통 줄라 했는데.
어떤 나이스, 어떤 나이스, C9 나이스, C9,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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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9. 못 들어오게, 못 들어오게.
나이스, 나이스.
아니야, 할만해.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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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아, 라인
아, 아나필이야, 여러분들.
준호 없다, 준호 없다.
속보, 속보.
준호 없다.
아나
물류해, 물류해.
할 수 있어.
아나, 아나, 아나 풀피, 아나 풀피 속보.
저희 다 가고 있어요?
못 먹었어, 미안해.
어, 안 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안 하겠지, 아이고. 이제 아나 들어와, 방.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진짜 할만해, 진짜 할만해.
이거 왜 안 먹어?
아, 나!
아니, 이거 1배는 먹었다고.
아나 방 안에. 아, 망치.
아이.
아이고.
망치를 들었는데 이거 정말로 피했어야 돼.
나이스, 나이스 레킹볼.
아이고.
갈 수 있어!
아, 이거 되나, 이거?
가고 있어!
아니야, 못해.
아, 이거 안 되겠다.
어디 가요?
못해.
어디를 가?
못해.
<laughs> 원래
우린 여기까지야.
내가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까비요.
까비.
여기까지야.
아, 잘했어, 잘했어.
못했어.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아비.
아쉽다.
끼워
그거요.
네, 까비.
맞춰볼게요, 한번.
최고의.